할렐루야. 세계선교복지신문방 성시청자 여러분, 김민규 선교사의 은혜로운 5분 메시지 시간입니다. 오늘 메시지의 제목은 소금같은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소금같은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란 제목으로 메시지를 전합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신약성경 마태복음입니다. 5장 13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우리는 소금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소금은 매우 중요한 식재료이기도 하지요. 소금이 빠진 음식은 맛이 없습니다. 맛이 싱겁고 음식의 어떤 제 맛을 살리는 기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음식을 만들 때 소금이 들어갑니다. 소금은 맛이 소금 맛이죠. <laughs> 소금이 무슨 맛이겠습니까? 소금 맛이죠. 소금 맛을 낼 때 소금답게 쓰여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소금이 소금 맛을 내지 못하고 엉뚱한 맛을 낼 때는 그 음식은 망치는 것이죠. 맛이 없어서 못 먹게 되는 것이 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소금은 반드시 필요한 조미료이기도 하고요. 또 소금이 배제된 음식은 간이 맞지 않아서 맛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소금은 많은 음식에 들어가서 우리의 입을 즐겁게 해주죠. 주님께서는 이 소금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비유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아멘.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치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을 뿐이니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소금으로 비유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너희들이 소금 맛을 못 내면, 너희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면, 그리스도인 맛을 못 내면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두려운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대한민국 통계 1200만인데 이것이 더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종교가 다원화된 그 문화에 살고 있는 세상이고요. 우리 대한민국도 종교가 점점 다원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집안 안에 어떤 분은 불교 믿고, 동생은 절간 다니고, 형은 성당 다니고, 엄마는 원불교 다니고, 아버지는 여호와 증인 다니고, 이렇게 다원화된 그 종교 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조금 많은 그 집안에서도 마찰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소금 같은 맛을 내지 못하고 소금 같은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하면, 즉 쉽게 말해서 불신자들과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고 그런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드러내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매정하게 밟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다원화된 종교가 많지만 아무리 종교가 다원화되고 많아진다 해도 천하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타 종교인들에게도 우리가 인정을 받고 그들을 주께 인도하려면 우리가 소금 같은 맛을 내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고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예수 믿는다 하면서 남 피해주고 또 예수 믿는다 하면서 같은 교인끼리 또 마음 아프게 하고 얼마나 이런 사례들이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습은 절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소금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죠? 세상은 악의 어둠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 귀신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죄악된 세상에 소금 같은 맛을 내는 그리스도인이 돼서 세상에 구원을 전파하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됩니다. 절대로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매정하게 밟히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을 욕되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복음을 전하는 그 길을 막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심사숙고하여 소금 같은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고 날마다 기도하며 주님께 의탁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소금 같다가도 미원이 될 수도 <laughs> 있습니다. 예, 근데 변덕이 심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는 소금, 그 제맛을 내는 소금 같은 그리스도인이 돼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절대로 주님이 말씀하신 거에 따라 맛을 잃으면 안 되고 세상에 소금 같은 역할을 하여 죄악된 세상, 그리고 죄악으로 썩어져 가는 세상에 또 소금이 방부제 역할도 하죠. 여러분, 방부제 역할을 해서 썩어져 가는 세상이 썩지 않게끔 그들을 마귀 사탄 귀신에게 당하는 그 불신자들을 방부제 역할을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소금 같은 짭짤한 맛을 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바라며 이만 메시지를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